안녕하세요, 이상윤 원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얼굴 처짐 페이스리프팅 수술과 관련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과연 페이스리프팅 수술은 어떤 장단점을 가지고 있고 어떤 경우에 또 적당하고 뭐 필러라든지 뭐 이런 시술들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또 어떤 장단점을 가지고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좀 이해하시기 위해서 이 얼굴 처짐의 두 가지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자, 이렇게 우리가 티셔츠를 사고 나면 이게 이제 이렇게 쭈글쭈글해지는 거 입고 다니다 보면 목 늘어짐이 생기죠, 그죠? 첫 번째 중요한 거는 늘어나는 겁니다. 늘어남. 이 늘어짐이 이 얼굴이 처지게 되는 첫 번째 이유인데요. 근데 이건 사실 흔하게 생각하는 거죠. 얼굴이 처졌으니까 피부가 늘어나고 이래서 내 얼굴이 처지는가 보다. 만약에 이제 똑같은 공간이 이만한 길이가 있다면 팽팽하게 보이게 되겠죠. 하지만 이게 길이가 쭉 늘어나게 된다면 이렇게 늘어진 모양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 얼굴에서 늘어짐은 이 앞쪽, 턱선, 목선, 눈꺼풀, 눈 아래 이런 데서 주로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면은 피부가 전체적인 양이 증가하고 눈밑도 좀 늘어지게 되고, 그리고 턱선이라든지 팔자 이런 것들이 이제 늘어지게 되죠. 그래서 이 늘어짐이 어디에 주로 생기냐면 얼굴 이 안쪽에 주로 생깁니다. 한번 내 얼굴이 좀 처졌다고 생각해 봤을 때 한번 45도나 옆모습을 사진을 찍어서 한번 보시면요, 이 눈꼬리 끝에서 턱선 바깥쪽으로는 거의 처짐이 생기지가 않아요. 예, 팽팽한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안쪽 나머지 부분들에게서는 늘어짐이 보일 겁니다. 두 번째 이유가 첫 번째 이유만큼이나 중요합니다. 환자들한테 두 번째 이유를 설명을 드리려고 하면 환자들 반응이 이렇거든요. 진짜요? 정말요? 생각도 못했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 애기들 고무 튜브를 생각해 보시면 돼요. 고무 튜브가 바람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을 때는 빵빵하죠, 그죠? 근데 바람이 빠지면 어떻게 될까요? 쭈글쭈글해지죠. 결국 뭐냐면 볼륨의 감소입니다. 볼륨의 감소. 이 바람이 빠지게 되면 쭈글쭈글한 것으로 변하는 거죠. 그러면 실제로 우리 얼굴을 잘 보면 바람이 빠집니다. 어떤 식으로 빠지냐면 피부 자체도 얇아질 뿐만 아니라 피부 밑에 있는 지방층도 얇아지고 뼈조차도 볼륨이 감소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이가 들면 어떻게 바뀔까요? 라고 해서 이렇게 보여주는 사진인데, 이 사진에서조차 선을 딱 그어보면 나이가 들수록 얼굴이 줄어요. 선이 작아집니다. 그리고 얼굴이 패이고 꺼지고 늘어지고. 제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고 미국 성형외과 학회지에 나온 내용입니다. 35세 정도부터 평균적으로 얼굴 볼륨이 감소됩니다. 그리고 얼굴 볼륨 중에서 우리 얼굴이 있으면 이제 피부가 있겠죠, 그죠?
피부 밑에는 이제 지방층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방은 이제 얕은 쪽에도 있고, 그리고 깊은 쪽에도 있습니다. 그리고 근육도 있을 거고요. 뼈도 있겠죠. 근데 이 지방층이 이 연구 결과에 따르면 30에서 65세까지 약 40에서 46cc 정도의 볼륨이 감소를 하고요. 이게 중간 얼굴에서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마나 턱을 제외하고요. 그리고 얕은 지방이 한 10cc 정도, 깊은 지방이 23에서 26cc 정도 볼륨이 감소된다고 해요. 그래서 더 깊은 쪽에서 볼륨의 감소가 더 심한 거죠. 그러니까 바람이 빠지는 겁니다. 그리고 근육도 실제로 줄어들고요. 뼈도 당연히 줄어듭니다. 그래서 얼굴 전체적으로 볼륨이 감소하게 되는데 지방도 줄어들고 뼈 같은 경우도 잘 줄어드는 부위가 있어요. 어디냐면 위에서부터 눈두덩이 여기 위쪽, 그리고 눈 바깥쪽 보이시죠? 그리고 앞광대 부위, 물론 전체적으로 줄어들지만 턱선, 입술 아래 부위, 그 턱뼈 자체의 크기도 줄어듭니다. 그래서 우리 얼굴에 피부가 있다 치면 피부는 결국 늘어지게 되고요. 그리고 피부 안쪽에 있는 볼륨은 줄어들게 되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처지게 되는 거죠. 이것이 우리가 나이가 들게 되는 이유입니다. 왜 나이가 드는 모습을 잘 비교를 해보시면 얼굴 크기는 줄어들어 있고요. 전체적인 피부는 피부 자체 노화도 있지만 피부 자체는 늘어나 있는 거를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얼굴이 처진다는 거는 이 두 가지 원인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러면 이제 원인을 알았으니까 원인을 해결하면 얼굴이 다시 젊어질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그 원인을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시술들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얼굴 처짐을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시술이 있죠. 그죠? 간단하게는 뿌띠, 레이저, 또 실리프팅, 그리고 좀 수술 쪽으로 가는 이제 미니 페이스 리프팅, 그리고 풀 페이스 리프팅까지 이런 방법들이 존재하는데, 그러면 각각의 방법들은 어떤 식으로 효과를 내고 어떤 부분에서 한계를 가지고 있는 건지, 그래서 결국에는 풀 페이스 리프팅은 어떻게 하게 되고 어떤 장단점을 지니고 있는지 요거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